자, 오늘 알려드릴 테크닉은 close guard 상황에서 상대방의 close guard를 깨고 어, 가장 basic한 예, 패스로 갈 거예요. 와이퍼 패스, 다음에 이제 롱스탭 패스, 뭐 이런 식으로 갈 건데, 자, 먼저 첫 번째는 와이퍼 패스입니다. 와이퍼 패스. 이쪽에서 한번, 예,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상황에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close guard를 깰 때는 항상 순서가 첫 번째 코어의 힘, 그리고 이 코어의 힘은 마지막 가드가, 이 close guard가 깨질 때까지 계속 유지를 해줘야 돼요. 처음에만 하는 게 아니라. 자, 코어의 힘을 주는 방법은 내 엉덩이 쪽으로 모든 무게가 다 실리도록, 예, 배에다 힘을 주면 밑에 사람이 느껴지는 게 일단 달라요. 코어에 힘을 주면. 자, 코어에 힘을 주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골반을 받치든 바지깃을 잡든 띠를 잡든, 예, 그 다음 단계로 가줘야 돼요. 안 그러면 상대방한테 끌, 끌려가니까. 자, 다음 팔꿈치는 허벅지 안쪽으로, 예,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상대방은 매트 쪽에 눌러줄 거고, 내 몸은 약간 뒤로 뒤뚱뒤뚱 가서 그 다음 엉덩이가 내려가면서 close guard를 깨줄 거예요. 다음 한쪽 다리를 세워서 내 정강이가 상대방의 허벅지 쪽으로 최대한 붙도록, 많이 붙도록 붙여주세요. 뒤로 가지 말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내 무릎으로 바-, 넘어가서 매트 쪽으로 찍을 건데, 그냥 일자로 가려고 하면 상대방이 탁 무릎을 세우고 버틸 거예요. 자, 정면으로는 잘 안 깨지니까 항상 내 무릎을 두 단계로 가요. 벌려주는 거 한 단계, 그 다음에 대각선 쪽으로 밀어주는 두 번째 단계. 자, 다리 동작 하나, 목 파주는 동작 둘, 그 다음 내 가슴이 상대방 가슴 쪽으로 가줄 거고, 그 다음 반대쪽 다리가 중요한데 한번 거기까지 가볼게요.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자, 반대쪽 다리를 세워주는 이유는 반대쪽 다리를 그대로 피고 있으면 상대방 하프 가드를 잡을 거예요. 이쪽 다리. 이런 식으로 잡힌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시 또 이 다리를 빼려고 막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애초에 갈 때 잘 잡히지 않도록 딱 들어줄 거예요. 자, 그 다음 와이퍼 모양, 이 다리 그대로 반대다리로 와줄 거고 붙여줄 거예요. 자, 다음 니커 패스로 갈 건데 상체 움직임 없이 내 무릎만 상대방 허벅지를 타고 넘어올 거예요. 그 다음 무릎을 밀어주고 side mount 모양까지 가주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뒤꿈치 세워주는 거 잊지 말고. 첫 번째 코어의 힘, 유지하면서 뒤뚱뒤뚱 뒤로 풀고 무릎 세워줘요. 자, 자동처럼 가요. 자동처럼. 끊고 가지 말고 내 무릎을 벌려주고 이런 식으로 바로 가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아까는 이쪽 다리가 지나가는 니커 패스였고, 자, 이번에는 반대쪽 다리로 상대방의 무릎을 한번 밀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제자리로 오는 가드패스. 자, 첫 번째 와이퍼 패스라고 합니다. 와이퍼 패스. 다리 모양을 자동차 와이퍼 모양처럼 움직인다 그래서 와이퍼 패스라고 해요. 자, 가볼게요. One, two! 자, 이번 테크닉은 이제는 롱스텝 패스예요. 롱스탭 패스. 아까랑 시작이 다 비슷한데 조금 다릅니다. 조금. 자, close guard에서 시작을 할 거고, close guard 푸는 건 다 똑같아요. 항상 이 코어의 힘이 제일 중요해요. 코어의 힘. 그리고 내가 뒤뚱뒤뚱 갈 때 상대방의 상체가 내 쪽으로 따라오지 않게 해야 돼. 아, 뒤로 가는데 점점 이렇게 따라온다. 아, 이거 잘못된 거예요. 따라오지 않도록 눌러주고 그 다음에 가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아, 무릎 세우는 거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아요. 자, 근데 아까는 무릎 가고 내 가슴 가고 반대쪽 다리는 와이퍼 모양으로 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내 무릎, 내 엉덩이, 골반, 내 반대쪽 다리까지 가줄 거예요. 너무 화려하고 크게 갈 필요 없고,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내 가슴이 상대방 가슴 쪽으로 가줘야 돼요. 가슴 쪽으로 안 가면 상대방은 나를 밀어내면서 뒤집힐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한 번에 같이 던진다는 느낌으로. 자, 왼손 목 하면서 그대로 그냥 이런 식으로 던져주는 거예요, 내 몸 자체를. 자, 이렇게 되면 상대방은 두 가지 방향이 나올 수 있어요. 위에 쪽 다리로 내가 못 들어오게 막을 수 있는 경우가 있고, 혹은 아래쪽 다리로 막는 경우가 나올 수 있겠죠. 자, 먼저 밑에 쪽 다리가 나를 막는 경우. 자, 밑에 쪽 다리가 나를 막으면 위에 쪽 다리 그대로 상대방 다리 아래로 들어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내 무릎 자체가. 그러면서 내 무릎은 쭉 밀어주고 레그 드래그 모양처럼 반대쪽까지 가줍니다. 다음 이쪽 손으로 상대방의 발목 뒤에 부분을 받쳐서 올려주고 다시 사이드 마운트 모양으로 잡아주면 가드패스. 다음 두 번째 동작. 방금 전에 밑에 다리가 방어하는 경우. 자, 두 번째는 풀어주고, 자, 무릎 세우고 한 번에 그냥. 자, 위에 쪽 다리가 들어오는 경우, 위에 쪽 다리가 들어오는 경우. 자, 두 가지 방법으로 갈 수 있어요. 반대쪽 사이드 마운트로 갈 수 있고, 아니면 풀 마운트로도 갈 수 있는데, 이 손 상대방의 무릎을 잡아요.
오히려 내가 살짝 뒤로 빠지면서 이 무릎을 매트 쪽으로 내려주고, 그 다음에 내 무릎이 올라갑니다. 아래쪽 무릎. 다음 상체 그대로 상대방 압박. 그래서 반대로 그냥 넘어가 주시면 반대쪽 사이드 마운트 갈 수 있고, 만약에 한 번 더 보여줄게요. 롱스탭 패스 딱 갔는데 상대 위에 다리가 왔다. 자, 풀 마운트 가는 방법 똑같아요. 이 손 잡아주고 내가 뒤로 빠진 다음에 이 다리를 걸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그냥 그대로 올라타면 풀 마운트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나옵니다. 자, 두 번째 롱스텝 패스에 이은 레그 드래그 이용한 패스 혹은 상대방 다리 누르고 가드 패스. 자, 갑니다. One, two. 이번 테크닉은 제가 서 있는 상황이에요. 서 있는 상황. 자, 상대방이 내 손목 그립을 잡게끔 미끼를 던지고 그 그립을 이용해서 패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대부분 오른손잡이들은 왼쪽 발이 많이 앞으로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아니면 이렇게 시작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는 이, 이, 이런 포즈가 더 편하더라고요. 해보니까. 네, 이 상태에서 무릎을 찔러 넣는 것도 훨씬 쉽고, 이 상태에서 내가 뭔가 패스를 들어갈 때도 훨씬 더 자연스러워서 저는 오른쪽 다리가 살짝 뒤로 빠져있는 스텝이 더 편한 것 같아요. 자, 저는 미끼를 줄 거예요. 내 소매깃을 잡도록. 자, 왼손으로 상대방의 무릎 안쪽 깃을 잡으려고 해보세요. 그러면 상대방 거의, 거의 대부분 제 소매깃을 잡습니다. 왜냐면 탁 뜯고 뜯어내고 이제 뭔가 하려고. 예. 그러니까 이 그립은 순식간에 가야 돼요. 순식간에. 내가 그립을 잡고 머뭇거리면 상대방 그립에 또 따라, 딸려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립, 상대방이 제 소매 그립 잡아도 캐치. 이쪽 손 크로스 다리 캐치해주고 이 손 놓고 상대방, 상대방의 소매깃을 잡아주고, 자, 소매깃 내 쪽으로 당기고 바지 같이 당기면서 내 다리는 사이드 스텝처럼 약간 옆으로 이동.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사이드 마운트 가고 상대방의 팔 캐치하고 이 다리만 넘어가면 armbar로도 변형이 가능합니다. 엄청 단순한 것 같지만 되게 강력한 그립이에요. 같은 쪽의 바지깃과 소매깃은 상대방을 돌리는데 엄청 강력한 기, 어, 그립이에요. 자, 다시 한번. 자, 이 상태 하나, 둘 돌려서 빨리 잡아요. 자, 여기서 밑에 있는 사람이 대부분 다 이렇게 머리를 들고 엉덩이 들고 가드 포지션 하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렇게 되면 더 잘 굴러가요. 이런 식으로. 훨씬 더 잘 굴러가요. 자, 다시 처음부터 한 번만 더. 자, 왼쪽 발이 앞으로. 자, 무릎 그립, 크로스 다리 반대쪽 당겨주면서 그립. 내가 만약에 풀 마운트까지 가도 되고, 아니면 사이드 마운트 혹은 armbar까지 가능합니다. 자, 가볼게요. One, two.